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두퀴즈 여름.
안녕하 찬니 찬이 차차차 찬입니다.
오늘도 예비 신혼부부를 만나 볼 텐데 오늘 벌써 세 번째 커플을 만나봅니다.
너무 부러워요, 예비신부. 아, 예비신부?
예비 신부요? <laughs> 신부를 부러워해요? 신부가 되고 싶은 거예요?
아니, 신혼부부.
아, 신혼부부요?
저희는 예수님의 신부잖아요.
아, 신혼부부를 줄여서 신부.
네, 네, 맞습니다.
아, 정말로?
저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부잖아요.
임기응변이 대단해요. 예, 괜히 찬이찬이 유용찬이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게스트 예비 신혼부부 게스트 만나봐야겠죠?
네네네네.
오늘의 게스트는 홍충기 김희진 커플 만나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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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이렇게 또 두 분을 모셨어요. 특히 우리 홍 감독님은 우리 그때 두퀴즈 시즌 1 때
네네네.
네.
4화 때 나와주셨던 것
4화 때
맞아요,
같은데
나오시고, 예, 거의 뭐 격주로 출연해주고 계세요.
맞아요. 아, 너무
자주 뵈니까 너무 좋네요.
너무 반갑습니다.
두 분 박수 한번
<laughs>
<laughs>
드릴까요?
네.
네네네네.
아, 너무 반갑습니다.
그래도 또 모르시는 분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네. 네.
Introduce yourself, please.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3-3청 정윤의 셀리더님의 셀1으로 있는 홍충기라고 합니다.
오.
28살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홍충기 청년.
네.
3-1청이요?
제가
3청, 3청.
3청?
네, 네, 네.
3-1셀이고요.
3-1청 정윤의 셀 리더님
죄송합니다.
네네네. 그럴 수 있죠.
셀에 같이.
네, 리더님들 또
네.
네네.
광광 울고 계시네요, 지금요. 예.
네네네네네.
사이 좋습니다, 저희.
<laughs> 김희진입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김희진 청년까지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지난주에는 저희가 이제 신혼부부들을 만나봤어요. 근데
맞아요, 맞아요.
아,
오늘은 예비부부들을 한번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예비.
두 분
아.
좋습니다.
예식이 언제시죠?
아, 이거 안 그래도 저희가
네네네.
아이고, 아, 또 고맙게도 청첩장
청첩장을 가져왔습니다.
네네네네.
네, 한 장을 가져와서 네,
가져오셨어요.
네네네네네네.
예, 제가 메인이기 때문에 저한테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네, 네, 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네.
언제죠?
아, 10월 10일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이제 한 5일 남았네요.
아. 와, 엄청 따끈따끈하네요.
와, 한번 열어볼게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디자인 또 봐야 되니까요.
네.
네네네네. 중요하죠.
디자인은 누가 고르신 건가요?
디자인은 이제 신부님이 직접 다
신부님이,
야,
고르셔서.
와,
텐텐데이에 가시네요.
네, 맞습니다.
텐텐데이.
2020 1020입니다.
이거 뽑으시고
네.
2020 1010.
네.
펼치시면 됩니다.
펼치시면 뭐가 나오죠?
뭐 그냥 글이 나옵니다.
아, 생각보다 굉장히 노멀한 글이 이렇게 나오네요.
안내 글이. <laughs> 네네. 네.
오, 오,
요렇게 된 청첩장.
네, 네, 맞습니다.
와.
10월 10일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잊지 마시고 교회에서 진행하니까요.
네네네. 네네네.
네.
<laughs> 방송은 이거 끝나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저희 방영은 조금 지나서 할 텐데
네.
<laughs>
그러니까요, 결혼 오고 싶으신 분들은 타임머신 타고 오시면 돼요. 네, 알아서, 네, 시간 여행 하셔가지고
시간 여행을, 네, 타임루프 요새 유행이니까.
네.
네.
알아서 오시면 되니까. 어쨌든
네네네.
네.
두 분 결혼 지금 준비하시느라고 너무
축하드려요.
네, 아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시고.
진짜 바쁘신 와중에 지금 5일 남으셨는데 어느 정도 준비는 끝난 건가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준비는 거의 다 끝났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그 당일날 이렇게 예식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좀 변동사항들이 많이
네.
맞아요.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방금 전에도 막 뭔가 변동사항들 계속해서 전달받고
그쵸, 그쵸.
아.
아, 아이고 아이고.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갖고 지금 눈도 많이 충혈되셨어요. 많이 우셨나봐요.
네, 이렇게. <laughs> 아, 결혼 네, 기대가.
<laughs>
행복하고자 하는 거죠.
<laughs> 아, 너무 기대돼. 네, 네,
네네네.
예,
네, 네.
행복하고자 하는 거죠.
행복해서 하는 게 아니라 결혼해서 행복한 거예요.
이거는
맞아요.
예.
환절기라서 그런 거예요.
아, 환절기
아,
네, 환절기 때문에 그런데
때 약간 건조함 때문에.
환절기여서. 절대 슬프거나 그래서가 아니라 환절기여서
행복합니다.
네네네네.
그렇다는 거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두 분은 이제 결혼을 앞두고 계신데 우리 또 김희진 청년이 또 우리 신길교회에서 또 미모도 굉장하기로 또 소문이 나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보시는 분 깜짝 놀랄 거예요.
그러면은 또 우리 남편이 될 분께서는 또 홍충기 청년께서는 특히 내 이제 부인이 될 우리 김희진 청년이 가장 예뻐 보일 때, 특별히 매일 예쁘겠지만 특별히 예뻐 보일 때는 또 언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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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하다가 만난 사이인데, 네, 사내 커플입니다.
아, 사내 커플.
CC죠. 컴퍼니 커플이라 그러죠.
아, 컴퍼니 커플.
아, 오, 센스
방금
<laughs> 둘
있으셔.
만든 말입니다.
다 이해
맞아요.
네.
못해가지고.
캠퍼스인데 CC는 네.
<laughs> 예.
네.
방금 만든 말입니다.
아우, 너무 센스 있으세요.
또 교회 안에서 만나면 또
아,
철치 커플, CC.
처치 커플로 해서.
그렇죠.
네.
예.
어쨌든 커플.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회사 안에서 제가 이제 같이 드라마 제작도 이번에 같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가끔 제가 이렇게 좀 너무 무리한 부탁을 또 할 때가 있어요.
아, 일적으로.
네, 일적으로. 그럴 때 큰 불평 불만 없이 또 천사 같은 얼굴로 <laughs> 그 요구사항을 이렇게
없이. 아이고.
다 수행해 주시고.
잘 해주실 때 정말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똑같이 불평불만 안 해도 예쁜 얼굴로 하니까 더 예쁘다.
<laughs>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른 직원들도 분명히 불평불만 안 하고 열심히 했을 텐데,
아, 맞아요.
하지만 역시 피앙세는 다르죠.
아, 나는 이미 눈이 거의 가 있었다라고. 예, 피앙세와는 조금 다른 관계였다.
네, 맞아요. 해석을 엄청 잘해주시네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게
해석왕이에요. 요새 또 다른 유튜버도
감사합니다.
가도록.
하고 계신데
아, 진짜요?
예, 예.
아무튼 그건 나중에.
연우PD.
<laughs>
사실 두 분이 모두 여쭤보고 싶은 게 하나 제가 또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결혼 전에 그런 게 있다고 하잖아요.
네.
아, 이 사람이다. 막 그 뒤에서 막 종소리가 들리고 막 반짝이는 후광이 막 종, 종. 두 분이 그 결혼을 결정하게 된 결정적 이유.
네.
네.
저희는 이제 주님 저 결혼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100일 기도를 시작을 해요.
대상이 없이.
네. <laughs> 대상이 딱히 없었어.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100일 기도를 제가 이제 새벽 예배 가고 또 못 나올 때는 밤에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100일 정도 기도를 했는데 97일 정도쯤 때부터 이제
와.
97, 딱 3일 남았는데.
연락이 좀, 네네.
와.
D-3일.
네. 그래서 아니, 원래는 이제 뭐 딱히 그런 만남의 그런 징조가 없었어가지고
네.
조금 더 기도하라는 뜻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시간을 흘려보내던 중에 이제 좀 회사 안에서 자연스럽게 뭐 일적으로 얘기할 것도 많이 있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니면 이제 100일이 다 돼가서 조금 초조해서 본인이 좀 이렇게, 아, 이거 100일 되기 전에 연락 좀 해야 돼. 그런 건 아니죠.
<laughs> 그런 것도 사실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laughs> 아, 그거, 아.
있는데.
최대한 배제하면서 이렇게 좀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 자연스럽게 그런 그 연락은 사실 그 전부터 뭐 이렇게 저렇게
아, 어.
하는데.
뭐 있었는데 이제 결정적으로 딱 아, 제가 이제 결혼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 상황인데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laughs> 아, 이렇게 막 이렇게 너무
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사귀기 전에요?
사귀기 전에?
<laughs>
<laughs> 아니 사귀기 전이긴 했는데 아니
결혼부터?
아.
근데 이제 뭔가 이제 대화가 딥해지면서 사귀기 전이었는데 <laughs> 아니 사귀기 전이긴 했는데 아 근데 이제 좀 대화가 자연스럽게 좀 깊어지면서 아 저는 지금 왜냐면 또 이제 사내에서 만나는 그런 거다 보니까 좀 되게 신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사귀기 전이요? 아, 사귀었을 때? 사귀기 전에? 후? 아, 그러니까 선 결혼 후 연애예요? 네, 사귀. 와. 그쵸, 그쵸, 맞아요. 그렇지만 결혼을 딱.
그래서 아 이렇게 뭐 약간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교제를 들어가는 그런 단계의 대화에서 아 저는 이제
아,
아.
굉장히 지금 이제 가벼운 어떤 뭐 그냥 만남이나 연애가 아니라 결혼을 놓고 굉장히 오랫동안 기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결혼에 대한 <laughs> 생각이 있으시냐 여쭤봤는데 근데 이제 이진, 아, 원래 PD님이라고 불러요.
진지하게. 그쵸, 100일이면.
이진 PD님도 아 저도 올해 안에 결혼하는 걸 놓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래가지고
아, 마침. 아니, 그러면은 우리 이진 청년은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어떠셨어요?
와.
연애도 하기 전에 갑자기 97일 차에 결혼 좀 생각해보고 있다.
음.
어떠셨어요?
아, 근데 저도 뭐, 20, 27살에 결혼을 하고 싶어가지고, 좀 계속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그냥 처음에 그 한 사귀기 1년 전에 만났을 때 알아본다고 하잖아요. 근데 막 종치고 이런 건 아니었고, 그냥 느낌적으로 왠지 결혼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은 들었었어요.
네네네네. 아, 정원 아니었고.
와.
이 사람이랑?
네, 그래서 이제 막 배우자 기도를 계속 하다가, 그냥 배우자 기도를 하다가 뭐 배우자에 대한 얘기를 하시길래 저도 이제 놓고서는 기도를 했었죠. 그런데 이제 그게 좀 잘 맞아 들어가서 이제 그냥
아, 와. 신기하다.
그래서 97일째쯤에 이렇게 연락하다가
음, 음.
네.
그러면은 그 만나서 얘기하자고 그래서 만나서 <laughs> 첫날
카톡 하시고
네,
<laughs> 그래서 첫 데이트 때 이제
첫날 결혼
결혼하자고.
결혼하자고 했죠.
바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와, 감독님
Jesus Christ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네, 제가 결혼 그 계획표 월별로 이렇게 짜가지고 네, 여기서 보내드렸고
다르시네요. 계획표요?
상견례
바로 이제 진행했죠.
와.
언제 하고 막 이렇게.
네.
감독 역시 일정을 이렇게.
<laughs> 바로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두퀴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기억하세요. 일단은 나와서 기도를 시작하세요.
아, 맞네.
네, 기도.
핑계 대는 사람 많아요.
맞아, 맞아.
누군지 모르겠는데 핑계 대는 사람 되게 많다고요.
뭐
여자가 <laughs> 있고 없고 좋아하는 사람, 연애를 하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 이렇게 일하신다는 거.
저는 와.
그렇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외쳐볼까요? 두 퀴즈.
두 퀴즈.
Yes.
아, 역시 경험이
이번에 한 번에 하시네요.
이걸걸요?
네, 한 번에
네.
있으셔가지고 두 분이 동시에
하시네요.
그때 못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맞아요, 맞아요. 한 번에
네.
자기야, 동시에
하시네요.
다시 yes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동시에
네네네네.
하는 거죠. 네.
가볼게요.
아, 동시에, 네.
네.
둘, 셋, 두 퀴즈.
두 퀴즈.
예.
Yes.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분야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연예, 하나는 OX 퀴즈입니다.
네.
어허.
상대적으로 아마 이제 이쪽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연예가 또 탐나긴 할 텐데 OX는 50% 확률이라는 거.
그쵸, 그쵸. 무조건.
정말 갈등이 되겠죠?
연애로 가시죠.
네.
괜찮으세요?
연예로 갈까요?
감독님의 선택.
모험으로. <laughs> 네. 모험 쪽으로.
연예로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니까. 네.
두 분 혹시 TV 자주 보시나요?
자주 보죠. 네.
TV 자주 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많이 봅니다.
최근에 JTBC 예능으로 개그맨 부부의 일상을 공유하는 프로그램의 이름은 1호가 될 순 없어 입니다. 본 적 있으신가요?
네. 본 적이 <laughs> 아니, 어떤 거요?
<laughs> 감독님 TV 많이 보신다면서요. 1호가 될 순 없어 라는 예능 프로그램인데
아, 1호가 될 순 없어?
네네네네네.
네네네.
개그맨들 부부가 나와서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맞아요.
네.
그렇다면 다음 보기 중 개그맨 커플로 올바르지 않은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팽현숙 최양락, 2번 김지혜 박준형, 3번 이은형 김재준, 4번 임미숙 김학래.
다 맞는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아니었어요? 3번 아니야?
4번 같은데?
5초의 시간 드리도록, 이렇게 고민할 때 5초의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이야?
자, 5, 4, 3, 2, 1.
아, 4번이야? 김학래, 4번? 네.
정답은요?
4번.
4번입니다.
4번 임미숙 김학래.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아!
아!
진짜?
<laughs> 이은형 강재준이었어요.
아, 이름이
아, 이건 살짝 바꿨네요.
정말로 정말 야비한 문제였죠.
너무하다.
쉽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에겐 자기백이 있다는
아,
자기백 들어와 주시고.
거. 네. 저희가 또 많은 후원 선물을 받아서 뭐 선풍기나 이런 무선 이어폰도 있어요.
너무, 너무 야비다.
네네.
무서분요 정말 좋은 선물들이 이제 많이
네네네네.
네네.
네.
들어왔어요.
카페 쿠폰은 네, 넘어갔지만 자,
네.
넘어갔고요.
한번 뽑아서
네.
자기백 뽑아주시면
저 주시고요.
네.
되겠습니다.
자, 저 주시면 돼요.
빨간색 공으로 골랐는데요. 과연 선물은 어떤 게 나올지.
빨간색 공.
네.
아, 요즘 가장 필수템이죠. 우리 손소독제 받았습니다.
아, 손소독제!
네, 이거는 계속 있어도 좋은 거예요.
아주 뭐 풍자 사태예요.
우리 플루, 네, 99.9% 세균 제거 가능한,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공통 질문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아직 결혼을 안 하셨지만 그래도 내가
네. 네.
음,
생각하는 나에게 결혼이란, 네, 두 분이,
음.
새로운 동역자를
네네네.
만나게 되는 가장 중요한 사건인 것 같아요.
오.
결혼이란 새로운 동역자를 만나는 가장 큰 사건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두 사람으로 이렇게 묶어주신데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나도 많이 부족하고 또 혼자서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들을 감당해 나가기에 너무나도 많이 부족한 부분들을 매 순간마다 느끼고 있는데 그러한 부족한 부분들을 서로가 잘 채워나갈 수 있는 동역자로서 그 시작을 알리는 가장 중요한 사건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안정적인 궤도로 들어가는 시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지금까지 겪어왔던 많은 일들을 이제 같이 걸어갈 수 있는 동역자를 만나서 이제 시작하는 그런 만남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두 분이 또 정말로 너무 아름다운 결혼 생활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또 그 함께 일하는 그 현장에서도 이 은혜 그리고 나누셨던 그 기도 그리고 그 사랑까지 잊지 마시고 아름다운 결혼 생활 이어가시기를 진심으로 좀 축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홍충기 청년 그리고 우리 김희진 청년과 함께 좋은 시간 또 행복한 시간을 축복하면서 두퀴즈 세 번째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두퀴즈!